건다 건다 건다.
Three three.
좋았어, 우영 좋았어. 아우 씨.
아이고. 오, 잘 막은 건가?
잘 막은 것 같은데?
<laughs> 어, 살았는데? 아이고. 어쩔 수 없었어.
야, 막았다.
볼 온다, 볼 온다. 왼쪽 세, 왼쪽 세. 쳐지는 거, 쳐지는 거 그대로. 나가, 나가. 규정 나가. 아우, 소리.
너무 빨리 줬나? 아니 아니 빨리 줬다. 보고 줘야 돼. 나 지금 계속 뺏겨.
형 근데 패스 개 빨랐지 않았어요? 아까? 리바 잡는 거 떨어지면서 주기.
나 이거 원패스 도현아, 이거 계속 자를, 잘리니까 봐줘야 돼.
여기 떨어져요. 나가 나가. 여기 봐줘야 돼 끝까지.
한 개를 뒤에, 한 개를 뒤에, 한 개를 뒤에.
나팔.
어우.
야, 이걸 또 넣어주네.
준섭이 잘 넣는데.
수비 하나 왔다. 수비 하나 신 볼. 신아 help 너무 많이
김장 김장하러 온 아줌마 잘 넣는데.
잡아줘야 되는데.
어, 왼 밀어, 왼 밀어.
오케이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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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우 씨.
와, 저기 닿네.
오. 오.
어렵게 돌아섰어.
Fader fader.
골대에서 점점 멀어져. 그러니까 골대에서 점점 멀어져.
Fader.
근데 왠지 저게 더 믿음직해.
맞아.
골대에 점점
신인의 백판 보여야 돼.
백판 안 보였어.
아, 그러니까.
오케이. 하이에 꺼. 오른픽. 오른픽. 아, 까비 까비. 자, 볼게.
Yes yes.
그렇지 또.
어우, 십일 했다.
터쳐줄게, 미안.
신이 오른쪽 가. 이거 이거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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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리.
지워, 지워, 지워. 나가, 나가, 나가. 다시 나가, 나가, 나가.
아, 미안하다.
오, 나패.
형, 그냥 한번 잡아줘.
올라올 준비, 신 올라올 준비, 신 올라올 준비, 올라올 준비.
어? 아무 안 다치지 않았어? 아무것도?
Good 수비, good 수비.
오케이 오케이.
Good D good D good D.
수비, 수비, 수비.
던져.
또! 그렇지.
어이.
오, 샷.
아.
좀 찾았는데?
아이, 늦었어. 나 이거 다 하고 좀 늦어.
간다, 간다.
오, 잘 먹었어.
많다 많다. 죽여 죽여 죽여.
상대를 좀 밀렸어.
미안하다 미안하다.
앞에 서.
때려!
네.
빠졌다! <laughs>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
야, 운도 따라주네.
Shot clock 오 초야, 오 초.
어, 같은 팀 방향하고 있어.
때려!
내가 막아줄게.
하나 막아줘.
내가 갈게. 갔다 올래?
앞에 있는데?
에이.
앞에 있다. 나이스.
수비 하나만 넣어, 수비 하나만.
감사해요 형님들.
나골, 나골.
현우를 오른쪽 간다. 한 발 올려줄게 내가.
자기야, 자기야.
이거 먹었다. 이거 먹었다.
반대 있다, 반대. 놔줘, 놔줘, 놔줘.
왼쪽 소연이 올라와야 돼, 올라와야 돼.
아우! 이게 나오네.
한 번만 더. 나 있어요. 그대로 봐, 그대로 봐. 그대로 가자. 왼쪽 왼쪽.
하이컷, 하이컷!
어, 잘 맞았다.
오, 잘 맞았어. Good D good D.
야, 컨택 해줘야지.
안 올려, 안 올려.
아니, 신이 오면 신이 오면.
십사 초.
리버. 오케이.
오, good 패스. Good 패스.
이거 보냈다, 진짜.
나가 형 나가. 규진 나가. 내가
오, 뼈 맞았대.
허리 정신.
여기 둘 다 들어오자.
형인데 이씨.
자, 다시 이거 하자, 하자.
뭐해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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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간다.
우영이, 아, 우영이. 까비.
뭐해? 오케이.
진성이 뭔가 야 해라 하고 주는 것 같아.
고, 고생했다.
그니까 그래 고생했다 너 해라.
모기.
아, 아 아깝다.
까비 까비.
아이씨, 또
야, 야, 야.
아허.
수비하면 돼.
수비해, 막아줘.
수비하면 돼.
태연아.
야 됐어.
칼로리?
어, 아!
에이.
아! 밥상 엎었어.
간다, 간다, 간다.
누가 이렇게 밥을 맛있게 써?
시간 돼, 시간 돼, 시간 돼. 시간, 시간 알아서 해.
안 돼 이제. <laughs> 이제 안 돼.
흘릴게, 흘릴게요.
아니 신이가 공보다 빨랐어. <laughs>